박지현은 유명한 가수가 아니라 재능 있는 음악 심사 프로그램입니다. 미스트롯3에서는 일반 심사위원뿐만 아니라 특별 마스터로 초빙되어 수험생 평가와 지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방송 전부터 박지현의 출연 소식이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 크게 퍼졌습니다. 마스터로서의 그의 역할은 그가 수험생들에게 주는 정확한 평가 능력과 가이드 있는 조언 때문에 특히 주목을 받았습니다. 박지현은 실력파 가수로서 수험생들의 퍼포먼스를 전문적인 시각으로 보고 평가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의 정확하고 공정한 발언은 업계 선배들로부터 찬사를 받았습니다. 심지어 장윤정, 박선주 등 유명 연예인들은 박지현을 위해 미스트롯 3 출연을 수락했다고 시인했습니다. 그의 재능과 따뜻한 마음은 선배들의 마음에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박지현은 프로그램 1회에서 한 수험생에게 점수를 매기는 실수를 발견했습니다. 그의 예리함은 실수를 감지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재능 있는 수험생이 제작진의 오해로 일찍 탈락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공정한 경쟁과 대회에서 더 빛날 수 있는 기회를 수험생에게 지켜줄 때 그의 공정성과 심정은 높이 평가되었습니다. 박지현은 심사위원으로서 새로운 이름일 뿐만 아니라 진정한 재능 인식과 센스를 통해 프로그램의 질을 높이는 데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미스트롯 3회 스페셜 마스터로서 박지현은 연기력에 대해 심도 있는 평가를 내릴 뿐만 아니라 수험생들에게 귀중한 조언을 해주기도 했습니다. 그의 출연은 단지 평가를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예술적 진로에 있는 참가자들에게 영감을 주고 격려하기 위한 것입니다. 박지현의 첫 회부터 수험생에게 점수 실수를 발견하는 역할은 중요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의 섬세함과 공정함은 모든 응시자가 공정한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돕는 이 문제를 주저없이 제기하고 해결했을 때 높이 평가되었습니다. 특이한 것은 박지현이 해설가뿐만 아니라 수험생들을 지도하고 격려하는 사람이라는 점입니다. 다차원적인 관점을 공유했습니다.